네, 고객님, 여기 렌트카인데요.
아, 네, 저 비행기가 35분 늦어가지고 도착이 한 8시 40분, 50분 될 것 같아요.
네. 아, 지금 하늘 위에 계신 거예요?
네네, 맞아요. 비행기 안에 있어요. 조금 착륙이 늦는 것 같은데, 네,
일단 고객님, 저희가 9시가 마감인데요, 원래.
네, 네,
그래서 전화 자체는 9시 이후에는 연결이 안 될 거고요. 사무실은 9시가 마감이라. 근데 셔틀 자체는 9시 45분까지 기다려 드릴 거예요.
네. 아, 네네, 네.
그러니까 뭐 아직 제주도 거의 다 오신 거면은 9시 45분까지 충분히 타고 오실 것 같거든요.
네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것까지만 타고 오시면은 이동 가능하니까요. 셔틀 타고 오시면 되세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국제선, 방콕, 다낭, 나트랑, 필리핀. 동남아가 다 좀 시끄러우니까 좀 걱정이 되는가 봅니다. 오늘 출발하는 날까지 정하지도 못하고 있는 걸 보니까요. 21일 당일은 공항까지 갔지만 정하지 못하고 하루 뒤 22일 날 저녁 비행기로 제주로 가기로 했습니다. 자, 가자 제주! 몇 년 사이에 제주의 동문시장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좀 더 고급지게 된 것 같고요. 볼거리도 많고 먹을거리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동문시장 근처에는 관덕정도 있고 또 제주목 관아도 있어서 역사적인 어떤 그런 부분에서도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쪽 지역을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좀 더 내려가면은 김만덕 객주도 있어요. 객주 근처가 제주항이고요. 제주항을 좀 따라서 내려가면 조천이라는 곳이 나오는데 광해군이 유배 생활을 한 곳이라고 합니다. 이번 여행은 아마 역사 탐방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오늘 제대로 못 먹고 와서 소떡갈비와 문어, 버터문어, 그리고 김밥을 사서 교래에 있는 숙소로 이동을 합니다.
어젯밤에는 생각할 게 너무 많아서 그런지 머리가 너무 많이 아팠어요. 중간에도 많이 깼고요. 자, 이튿날입니다. 숙소에서 충분히 쉬다가 11시 맞춰서 나왔어요. 제주 하면은 바닷가가 너무 아름답죠. 드라이브 하다 보면은 순식간에 지나가기도 하고 스쳐 지나가는 바다가 많은데 오늘은 한번 정차해서 하나하나 살펴보기로 했어요. 여행이라고 하면 보통 명소를 많이 찾곤 하지만 지나다 보면은 이름 없는 바닷가도 많고요. 이름 없는 풀도 많아요. 그런 풀들에게도 그리고 그런 바위들에게도 관심을 한번 가져봅니다. 비록 이름이 없는 미물이지만 다 자기 역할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존재하는 거겠고요. 우리는 잘 모르지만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모두 도와가는 대자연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비록 떨어져 있어도 하나라고도 생각이 되고요. 좀 더 이렇게 넓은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도 여행의 묘미라고 생각합니다.
낚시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제 뒤에 보이시죠? 되게 평화로운 느낌입니다. 책 좀 보려고 책을 하나 갖고 왔네요. <laughs> 저기 벤치가 있고 정자가 보이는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는 남원 앞바다입니다.
조용한 데 와서 책 한번 보는 게 꿈이었는데 책을 보네요.
완전 똥돼지.
여기는 민속촌이거든요. 이전에도 자주 왔었기 때문에 굳이 안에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초가도 보이고 입구가 이렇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이전에 조정철이 생각나네요. 조정철과 홍윤혜라고 제주도에 러브스토리가 있는데요. 굉장히 감동적인 얘기가 있습니다. 여기 앞에 차 나오는 쪽에 주차장이 있거든요. 여기서 차를 대고 표선해수욕장 한번 스케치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공영 주차장인데 제가 출구로 들어왔네요. 역시 제주도 바람 많이 붑니다. 여기는 직접 제가 들어와 보진 않았는데 이전에 지나다가 많이 봤는데 백사장이 굉장히 길고요. 이건 또 텐트를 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나오네요. 특히 생각이 많이 납니다. 차박하고 싶습니다. 저쪽 함덕 쪽으로 넘어가도 캠핑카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또 차박할 수 있는 공간도 많거든요. 거북입니다. 질감이 모래로 만든 것 같은 질감이네요. 그런데 살짝 두드려 보니까 시멘트입니다. 시멘트. 오, 질감이 보통이 아닙니다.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뭐하고 있니?
와, 인어. 뭔가 있는데 제가 제일 무서워하는 뱀입니다. 뱀. 으아, 용이라 봐야 될지 이무기라고 봐야 될지 뱀으로 봐야 될지. 으아, 징그러운데요. 으아. 야, 나 언제부터 있었냐? 무섭다, 야. 으아. 아까 말씀드린 홍륜의 조정철 찐사랑 조선 정조 때 일이거든요. 오늘 한번 여유롭게 한번 돌아보면서 흔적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표선 야영장. 와, 바이크로 한번 제주 돌아보는 것도 꿈이었는데 꼭 한번 이뤄보겠습니다. 표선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는 순두부집에 왔습니다. 일단 뭐 찾아다니는 것도 그렇고 일단 밥을 안 먹었기 때문에 일단 밥부터 먹고 또 움직여 보겠습니다.
이번 여행은 대체로 동쪽 지역, 제주 동쪽 지역을 돌게 되네요. 표선에서 점심을 먹고 이제 올라오다 보면은 오름이 많아요. 백약이 오름, 그 다음에 용눈이 오름, 왕눈이가 아니고 용눈이 오름 이렇게 있는데 그 지나는 길에 있는 요 마을입니다. 어딘지 아시겠습니까? 바로 성읍 민속마을입니다. 이곳은 몇 년 전에 사촌 동생과 왔을 때도 그때 유채꽃이 2월인데도 되게 만발해 있었어요. 그때 동생과 거닐었던 이 산성 주위 이런 기억도 나네요.
Foreigners.
앞에 보니까 외국인들이 되게 많았어요. 여기 단체로 왔나 봅니다.
정말 푸르다. 저쪽 뒤에는 성문이 보이네. 와, 오늘 여기 관광객들 얼마나 왔다 갔니? 말 좀 해줄래? 저쪽이 주차장. 우와, 이쁘네. 너희들은 언제부터 이렇게 쌓여 있었어? 여기도 2, 3월에는 유채꽃이 피어 있는 곳인데 가을이라 그런지 전부 코스모스입니다. 야, 흰색도 이쁘다. 멋진데. 내년에도 이맘때 태어날 거야.
올해도 아주 이쁘게 잘 폈네. 내년에도 기대할게. 나중에는 유채꽃에게 좀 자리 한번 양보할 것 같은데, 그지? 와, 이쁘다. 계속 피어나자. 계속 피어나자. 끝없이. 와. 아, 이거요.
이거요.
감.
감.
In Korean, 감.
감.
<laughs> What's your nationality?
Thank you. Russian.
Russian.
Russia.
Okay, really. You know, <laughs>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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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갑자기 한국말 잘하시는 러시아 분이었어요.
야, 가을인가 보다. 와, 감. 지금 용눈이 오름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여기 들렀다가 홍윤의 조정철 얘기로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아, 길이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와, 억새길. 와, 와. 다랑쉬 오름. 와, 다랑쉬 오름 탐방로.
마지막에 길 하나 잘못 들어서 다랑쉬 오름으로 왔어요. 바로 앞이 바로 용눈이 오름인데 말이죠.
다랑쉬 오름.
다랑쉬 오름은 제주 4.3 사건과 관련이 있는 오름인데 생각지도 않게 이렇게 오게 됐네요. 마음이 아픕니다. 4.3 희생자에 대한 얘기가 많이 적혀 있네요. 왔으니까 한번 올라가 봐야죠.
다랑쉬 오름은 입구부터 이렇게 층계가 돼 있는데 어디까지 층계인지는 모르겠어요. 재밌네요.
지금 사부 능선에서 보는 용눈이 오름 쪽입니다. 저 바다 쪽으로는 성산 일출봉이 보이네요. 이제 여기는 구부 능선에서 보는 풍경입니다. 거의 다 왔는데 제가 방향을 바꿔서 내려왔습니다. 왜냐면요, 제가 마지막 주자더라고요. 어두워지는데 사람이 모르는 사람이 올라오게 되면 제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조금은 몸을 사렸습니다.
많이 어두워졌어요.
내려와서 홍윤혜님 계신 곳을 보니까 동부 지역이었어요.
그 언제 아버지 산소를 해지고 간 적이 있었는데 좀 많이 무섭더라고요. 아버지인데도요. 지금 많이 어두워졌거든요. 카메라가 좀 밝게 나와서 그런데 저기 마지막 주자가 계셨네요. 홍윤혜님은 내일 한번 만나볼게요.
이제 숙소로 가는데요. 지금 많이 어둡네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불 한번 꺼볼까요? 우와, 불 끄니까 미등만 켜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 조금 전까지 펜션에 있다가 지금 조금 출출해서 나와 봤습니다. 지금 김농 쪽으로 가고 있고요. 조금 더 가면 함덕일 겁니다.
여행하는 목적이 판에 박힌 어떤 생활에서는 고칠 수 없는 일들이 조금 바뀐 환경에서는 또 다르게 마음이 먹어지고 또 자신감도 생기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다니는 것 같아요. 여행에서 또 새로운 패턴의 어떤 행동이 형성이 되면 또 일상으로 돌아왔을 때 그 힘으로 또 일상생활을 바꿀 수 있다고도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새로운 패턴을 형성하기 위해서 오는 경우가 많았어요. 이번 여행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이 함덕에서는 좋은 기억이 많아요. 그 좋은 기억을 또 되새기면서 좋은 패턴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붓서리 길 말고 꽃길을 따라 살짝이 오소서. 낙수물에 머리를 감고 달빛에 머리를 빗고 님이 오시는 길목에 서서 사모하는 가슴앓이 아신다면은 오소서 님이여.
연어. 주변에 마땅한 데가 없어서 돌다 보니까 닭집이 보여서 테이크아웃 하려고 닭집에 왔어요. 숙소 와서 TV를 트니까 역사 프로그램 하네요. 저와 이름이 비슷한 분의 강의네요. 그런데 닭이 어디 갔을까요? 네, 오면서 차에서 다 먹었죠. 이튿날입니다. 펜션 체크아웃하고 나올 때 옆동에 있는 중국인 모녀가 201번 타는 곳까지 좀 태워달라고 그러더라고요. 산속에 펜션이 있었기 때문에 좀 멀었거든요. 근데 짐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목적지가 어디냐고 물어보니까 어떤 호텔인데 아무리 검색해도 안 나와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내려드리고 왔어요. 처음에는 중국인이라는 걸 좀 속이고 싶었던 모양이에요. 일본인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지나다 보니까 기억이 나는 데가 있는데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저쪽이거든요. 차를 한번 들어가 볼 건데, 넣어 볼 건데, 한번 보세요. 차량 진입 금지, 위험, 추락, 이제 이렇게 났네요. 와, 이게 왜 금지인지 아시겠죠? 저 끝에까지 저때 간 적이 있었는데요. 물이 밀물이 돼가지고 여기 지금 길이 하나도 안 보였어요. 없어져가지고 이만큼 물이 차가지고요. 그때 나오는 게 너무 힘들었고요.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저때 진짜 떠내려갈 뻔했거든요. <laughs> 거기네요. 와, 저쪽까지 들어갔다면 이해하시겠어요?
물이 차니까 여기서 한 1m 이상 물이 불어나더라고요. 지금 길이 없어졌으니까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무서웠어요. 근데 차가 흔들려 가지고 잠을 깼거든요. 그때 안 꼈으면 진짜 이 물살에 실려 내려갈 뻔했습니다. 아, 아찔하네요. 여기도 풍경이 괜찮아서 차를 잠깐 대봤네요. 오다가 유턴해서 다시 한번 차를 세워봤어요. 와, 여기 보시면 아, 여기 어딘데 라고 아시는 분도 계실 건데 괜찮죠. 물이 들어오기 전에 물이 좀 빠진 상태라서 돌하고 바닷물하고 적절하게 배합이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저쪽에 우도가 보이네요. 우도. 여기에서는 우도가 더 잘 보여요. 저쪽에 보면 우도거든요. 햇살 받은 바다가 또 이쁩니다. 우도.
조금 전 지나왔지만 월정리 해변 그리고 김릉해수욕장 부근에 보면 어등포라고 있는데 여기가 광해군이 처음으로 제주 들어올 때 그 포구였다고 합니다.
저기 앞에는 우도고요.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데는 성산 일출봉입니다. 바위가 너무 신기하게 돼 있어서 구도가 참 좋네요. 구도가 좋아요. 안 가볼 수가 없습니다. 여기 초가 좀 있는 걸로 보니까 여기 기도 드리는 것 같은데요. 와, 여기 저기 앞에 성산 일출봉, 여기 앞에 바위, 기도 드리는 호랑이 같기도 하고 재밌습니다. 지금 햇빛 쪽으로 돼 있어서 새로운 느낌이네요. 와, 오. 뭐 모셔놓은 것 같습니다.
이제 성산 일출봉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추억이 있나요? 저는 성산 일출봉에서의 추억이 상당히 많습니다.
힘이 아니면 못 산다 할 것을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지.
So many cars.
망설이다가
아,
가버린 사람. 용눈이 오름입니다. 자, 억새가 만발해 있으니까 가을 느낌이 듭니다.
일단 안경을 꺼내고, 자, 이제 올라갑니다. 와, 딱 시간이 화질이 좋을 시간인 것 같아요. 와, 멋있다. 이렇게 올라가나 보다. 와, 야, 억새, 억새. 와,
오름 초입에서는 국민학교 때 배웠던 국어 시간에 나왔던 국토순례 대행진이죠, 아마. 그 글이 생각이 나네요. 발목이 시리도록 밟아도 보고 싶고.
와, 아름답다. 와, 하늘과 갈대와 억새와, 갈대가 아니죠, 억새와 바닥. 와, 이 조화로움 멋지다. 내 마음도 이렇게 조화로웠으면 좋겠습니다. 구름이 또 이쁘네요. 아주 잘 조화롭게 평화롭게 또 이렇게 또, 아, 말이 필요 없네요. 말을 못 하겠네요. 말주변도 없고. 야, 절경이다. 저 앞에는 성산 일출봉 보이네요. 와, 여기가 용눈이오름 정상이고요. 좀 더 가야 됩니다. 저기 골짜기 쪽으로 해서 넘어가네요. 와, 여기는 입구를 재밌게 만들어 놨네요. 이렇게 돌고. 와, 살 빼야 되겠다. 뚱뚱하면 못 지나가는데. 우와, 신기하다. 또 있네. 와, 살찌면 오지 말라는 건데. 우와, 또 돕니다. 잘 돌아졌습니다. 와, 저렇게 두 개가 있었어요. 저 앞쪽에는 다랑쉬 오름. 이렇게 돼 있어요. 와, 와. 산책길로, 가을의 산책길로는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여지껏 가본 데 중에서 최고인 것 같은데요. 저기 위에 경비행기 보이는데요.
보이시나요? 와, 거의 여기 오름은 평지로 돼 있어서 산책하기 상당히 좋네요. 어제는 다랑쉬는 굉장히 가팔랐거든요. 여기는 얘기하면서도 이렇게 걷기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밑에는 생각보다 좀 주차장도 넓었고요. 그리고 간이 휴게실도 있었어요. 와, 평화롭죠? 좋아요, 되게. 아까 저기 문 저렇게 꼬불꼬불하게 해놓은 이유를 알 것 같은데요. 이제 기억이 났어요. 여러분들도 짐작하셨죠? 여기 말이 올라가는 걸 막기 위해서라고 하던데 정말 맞을까요? 잠시 그런 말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았어요. 동남아 갈 거라고 수영복하고 반바지에 굉장히 시원한 옷만 준비했다가 지금 가디건을 하나 혹시나 해서 준비했는데 준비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조금 쌀쌀하고 추워요. 이제 거의 정상입니다. 저쪽에 바다 보이죠? 여기 정상 뒤에 딱 보면 성산 일출봉하고 무도가 보일 겁니다. 아직 정상까지 남았네요. 그러면 할 수 없죠. 축지법을 써야 되겠습니다. 자, 정상까지. 짠, 정상입니다.
용눈이오름 정상에 올라와서 사방을 둘러보니까 거의 제주 동부 지역이 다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저기에 크고 작은 오름들이 보이는데 마치 팥죽이 끓듯이 그 당시에 한라산을 위시로 해서 많은 화산 분화구가 분화를 했던 그런 시기가 잠시 느껴집니다. 아주 멀리까지 다 보이고 있는데 굉장히 평화로운 느낌 역시 듭니다.
이제 여기 정상에서 어제 가보지 못했던 홍윤혜님을 한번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축지법을 쓰겠습니다. 짠! 네, 홍윤혜님의 묘에 왔습니다. 1시간 남짓 걸리는 거리였는데, 네, 1초 만에 왔네요. 홍윤혜님이 누군가 하면요, 조정철이 조선시대 정조 때 정조 암살 그 사건과 연루돼서 제주에 귀양을 오게 됐어요. 조정철님 하면은 25살 때 과거에 급제해서 27살 때 제주로 귀향을 오게 됩니다. 그리고 장장 28년 동안 귀향살이를 하게 되는데 제주에서도 한 13년 정도 있었다고 합니다. 완도 쪽으로도 옮겨가면서 결국은 28년 정도 이렇게 귀향살이를 했는데, 그때 제주에서 만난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밥을 해주면서 조정철님을 보좌했던 그 분입니다. 그런데 이제 김시구라는 제주 목사가 정적이기 때문에 조정철님을 해하기 위해서 없던 일도 만들어내고 막 했거든요. 그럴 때 끝까지 조정철님을 위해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거짓말을 하게 되면 만나게 해주겠다고 하는 그런 설득에도 죽을지언정 그런 없었던 일은 얘기할 수 없다고 끝끝내 조정철님을 이렇게 변호했던, 그러면서 죽어갔던 분입니다. 바로 앞에 묘가 있거든요. 잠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있네요. 원래는 제주목 관아가 있던 3도 1동에 있던 묘인데 이쪽으로 공업고등학교 만들어지면서, 공립고등학교 만들어지면서 이쪽으로 이장을 했다 하더라고요. 아, 정말 대단한 분입니다. 정말 찐사랑이 무엇인지 생각하게끔 하는 분이네요. 아유, 반갑습니다. 천일야사를 자주 보는데요. 홍윤혜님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한 두어 번 반복해서 봤는데 여기서 또 주인공을 만나게 됩니다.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떻게 잘 지내시나요? 많은 것을 배우고 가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뒤쪽에는 조정철님이 직접 쓴 추모시가 있네요.
여러분들은 주위에 가장 사랑하는 분이 누구인가요? 그분을 위해서 목숨이라도 바칠 각오가 되어 있나요? 현대를 살아가는 제 자신조차도 한 번쯤 되돌아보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1811년 순조 11년 제주 목사로 조정철님이 부임해 오십니다.
홍윤혜님은 지금 외손자 박규팔 묘 옆에 누워 있습니다. 박규팔은 19세 때 돌아가셨는데 단명하셨네요.
홍윤혜님은 21살 때 돌아가셨고 조정철님과의 사이에서 태어난 딸은 조길주입니다.
숙소에서 편집 작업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두세 시간을 훌쩍 가버리네요. 좀 출출하고 해서 노형동 쪽으로 다 나와 봅니다. 그 언제 2월달 눈이 많이 왔을 때 이 노형 사거리, 오거리 여기였습니다. 방금 주차장에, 여기 노형동인 것 같은데 주차장에 주차하고 사무국수집을 찍어서 왔거든요. 여기 오다 보니까 옆에 아구찜집이 있는데 어떤 집을 갈까요? 아구찜을 보니까 사실 아구찜이 좀 땡기거든요.
좀 많으면 포장해달라고 하면 될 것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저희 가게 마무리 됐나요?
아닙니다. 예, 근데 혼자예요?
할 수 있나요? 네.
혼자서 뭐 드실?
좀 아구찜 될라나?
아구찜은 되는데 혼자서.
안 되면 뭐 하나 뭐 포장하죠 뭐. 이거 진짜 맛있겠다. 동치미죠 이게.
지금은 별로 맛 없어요. 겨울에 맛있어요.
아, 겨울에 맛있어요. 아, 그래도 살은 얼어 있으니까 정말 맛있어 보이네. 와.
저희는 겨울 동치미가 좋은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아, 아유, 혼자 오니까 안 좋다. 같이 와야지 맛있는데. <laughs> 아, 그건 그렇죠. 이런 맛있는 걸 혼자 먹으니까. <laughs> 예, 한번 시도해 볼게요. 아, 이건 남기면 안 된다. <laughs> 적당하게요? <laughs> 예, 밥 바로 주세요. 네, 아이고, 이거 참. 제주도를 자주 와도 여기를 처음 봤어요. 다음에 이제 와야 되겠다.
결국 동남아 대신에 제주도를 왔지만 일상생활에서 흐트러졌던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참 좋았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즐겨봤던 천일야사의 내용이 제주도와 얽혀 있다는 사실도 흥미로웠습니다.
내가 누구인가, 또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라는 생각을 혼자 여행을 통해서 아주 깊이 생각을 해봅니다. 앞으로 시간이 허락하는 한 자주 여행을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도 같이 여행을 해 보시겠습니까? 특별한 사전 계획이 없는 여행이지만 하루하루 나 자신을 돌아보는 아주 의미 있는 시간들이었습니다.